자, 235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도함수가 항상 0보다 크다. 그 다음 가조건은 함수값 이렇게 두 개를 줬고요. 뭔가 역함수라는 말을 보고 가조건을 보니까 y는 x란 직선과 만나는 교점 이렇게 준 것 같네요. 그 다음 나조건은 뭐 저렇게 줬고요. fx의 역함수를 gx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할 말이 많죠. 우리 역함수 문제를 진짜 여러 풀어봤는데 쌤 항상 하는 말이 거의 일정합니다. 역함수식은 거의 찾질 않는다. 역함수에 대한 질문은 원함수에 대한 질문으로 빨리 바꿔줘라 라는 거. 그 다음 조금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역함수가 나왔어. 그러면 fx랑 gx의 역함수 관계다라고 했을 때 두 함수는 y는 x 대칭 관계인 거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야. 근데 같이 외워줘야 될 건 fx가 증가함수일 때만 y는 fx랑 y는 gx랑 만나는 교점이 y는 x 직선 위에만 존재하게 됩니다. 만약에 fx가 감소함수라면 fx랑 gx가 만나는 교점이 y는 x 직선 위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가 기출에서 여러 문제 나왔죠. 보통 어려운 문제 낼 거다라고 하면 감소하는 원함수의 형태를 줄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문제에서 보니까 f'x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은 f'x가 항상 0보다 크다, 양수다. 그럼 fx는 항상 증가한다. 아, 그러면 문제가 그렇게 막 어렵진 않겠구나. 뭐 생각할 수가 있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역함수에 대한 질문을 여기 딱 던져놨으니 이 질문을 빨리 fx 입장으로 한번 바꿔봅시다. Fx에 대한 힌트들이 좀 주구장창 있는 것 같으니까. 얘는 루트 x를 t로 한번 치환해보죠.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럼 얘는 양변에 dx분의 d를 이제 명령하죠. 그럼 얘는 2 루트 x분의 1은 dx분의 dt가 될 것이고 요 자리가 t가 들어가는 거 아니었습니까? 맞지? 그래서 dx는 2t dt일 것이다. 그리고 구간도 x가 1이면 t는 1, x가 9면 t는 3, 그 다음 t분의 gt로 바뀌는데 dx 대신에 2t dt가 될 것이고 요렇게 요렇게 지울 것입니다. 그러면 아하, 이 integral 1부터 3까지 gt dt 한번 찾아줄래로 판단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네, 이건 미적분인가요? 미적분 맞죠? 미적분 치환적분 했으니까. 자, 이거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수투를 하는 학생들한테도 이 풀이는 풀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뭐 수투하는 학생들한테 물어봤다라고 해도 이렇게 풀 수 있다 설명할 겁니다. 자, 뭐냐면 fx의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립니다.
잘 봐봐. 우린 어차피 1부터 3까지만 필요하거든요. 근데 gx 입장이잖아. 그치? 한번 들어봐. Y는 x를 그려놓습니다. Y는 x를 딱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그리고 fx는 1,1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3을 이렇게 지나게 됩니다. 근데 fx가 y는 x랑 만나는 교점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 라는 건 단정 짓질 못합니다. 다만 주어진 힌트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럼 1부터 3까지 넓이가 뭐 5다. 1부터 3까지 넓이가 fx가 5다 라고 한다면 요 사다리꼴 넓이를 구해봤을 때, 사다리꼴 넓이를 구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했을 때 4밖에 안 나오지. 그럼 fx가 이쯤 그려지겠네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증가하는 함수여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다리꼴 넓이보단 크게끔 정적분 값이 5라 했으니까 넓이 크게끔 이렇게 그릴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예시일 뿐이야. 왜냐면 넓이가 더 크다고 해서 무조건 fx가 y는 x 위에만 그려진다. 못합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뭐 따지면, 굳이 따지자면 맞지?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만 그려놓습니다. 이게 y는 fx다라고. 그러면 이거의 y는 x 대칭 관계인 gx도 아, 이런 이쯤 이렇게 그려주구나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얘가 물어보는 것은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해줘. 1부터 3까지 gt dt, gx랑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줘. 그런데 우리가 여기 넓이가 5다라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넓이가 5다라는 것. 근데 이거는 아까 요 부분의 넓이가 뭐다라는 걸 알게 됐어? 4. 사다리꼴 넓이가 4다. 그러면 요쪽 봐봐. 요 부분의 넓이가 1이구나. 그러면 그의 대칭관계인 요 도형도 1이구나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가 결국 질문하는 모양, 여기에서 요 사다리꼴에서 요 1이라는 부분을 빼주면 이 주황 색깔 우리가 구해야 되는 부분의 넓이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겠죠. 이해 갔나? 그럼 사다리꼴 넓이 4에서 여기 1을 빼준다라고 하면 여기 값은 3이다. 그리고 얘는 6이다 라고 얻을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 됩니다. 사실 찝찝하죠? 뭐 이래 되나 싶은 것도 생각이 들 겁니다. 공감합니다. 근데 이런 류의 문제는 그래프 fx식을 찾을 수가 없고요. 주어진 힌트로만 사용한다면 이렇게 기하학적으로 예를 들어서 문제를 푸는 걸 여러 추천합니다. 알겠나? 그럼 이거 첫 번째 방법을 할게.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뭐냐? 2 integral 1부터 3 gt dt 구할 겁니다. <clears throat> 미적분이기에 가능합니다. 미적분에서 나 GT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어. 그럼 어떻게 구하냐? 그럼 빨리 fx에 대한 이제 질문으로 바꿔줘야 된다. fx에 대한 조건으로 바꿔줘야 된다 생각하면 우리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적분에서 역함수 문제가 나오면 거의 99.9%로 f 합성 gx는 x다. 혹은 g 합성 fx는 x다. 이런 관계를 쓰거든. 그리고 미분 때리지 않습니까?
맞지? 그럼 이걸 여기다 써먹을 수 있어. 이 GT라는 것을요, GT다라는 걸 U라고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양변에 dt분의 d를 명령한다면 G't는 dt분의 du가 되겠지. 그 다음 구간 자체는 t에 1 넣었을 때 g1이고 t에 3 넣었을 때 g3이 됩니다. 맞나요? 그 다음 여기는 u라고 치환을 했고 여기 dt 대신에, 여기 dt 대신에 g'-t 분의 1 du가 되겠지. 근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한번 처리해보러 가야죠. 요거는 요거를 끌고 오겠습니다. 요거를 미분을 해본다면 f'-gx 곱하기 g'-x는 1이 되는데 f'-gx가 g'-x분의 1과 같지 않습니까? 그럼 요 자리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g'-t분의 1은 f'-gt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 gt를 아까 u라고 치환했으니까 이걸 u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어때? 이해 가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다른 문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G'도 G도 보이질 않아요. 그럼 구간만 좀 처리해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아까 F1은 1이라며. 그러면 G1은 1이 되겠지. 그 다음 F3은 3이라며. 그러면 G3도 3이 되겠지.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아, 그러면 요 피적분 함수 모양을 봤을 때 어떤 적분이 떠오르니? 부분적분이 떠오른다. 얘는 미분할 놈, 여기 적분할 놈. 그럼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그럼 UFU는 그냥 1부터 3까지 구간 씌워주시고 얘는 integral 1부터 3까지 FU DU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3FU F3 빼기 1F1, 그 다음 요 놈은 문제 나와 있는 거 5. 그럼 요 놈은 9, 요 놈은 1 빼기 5가 되는 것이니까 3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럼 여기 앞에 두 배가 있었으니까 답은 6이 되는 것이겠죠. 이해가셨죠?